안녕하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 오늘 번개는 자, 요런 예쁜 마리아금 자구들을, 뽀글이들을 오늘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뽀글이 특집입니다. 뽀글이는 추가 구성도 해드릴 수 없고요. 자, 요렇게 올려드리는 아이 자로 올려드리니까 얼른 얼른 찜하시기 바랍니다. 자, 9번입니다. 9번 마리아금 뽀글인데요. 요렇게 자, 아래쪽 2두 철화로 달렸고, 그리고 여기 철화네요. 요 아이도 3두 해서 요런 뽀글이들을 또 키워보시면 자라는 모습을 보면 또 그 하루하루가 행복해지는 요 뽀글이입니다. 뽀글이. 자, 그래서 유독 우리 구독자님들은 뽀글이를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뽀글이 특집으로 해서 자, 요 아이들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요 아이들 15,000원의 행복입니다. 자, 10번이고요. 10번에도 요 뽀글이 아이들 요렇게 사이즈는 한 3, 4cm, 작은 아이들은 2cm 되는 아이들 요렇게 뽀글뽀글 달려 있습니다. 요 아래 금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요 10번 요 아이도 오늘은 1두, 2두, 3두, 4두, 5두. 자, 요 아이들도 오늘 15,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뽀글이를 한번 키워보실 분, 요 아이 자구 커팅해서 뿌리 내려서 심어도 보실 분께 자, 요 아이 추천드립니다. 11번이고요. 11번은 요런 자구가 좀 많이 자랐습니다. 요렇게 분지되고 있다고 해야 될까요? 해서 11번 요 마리아금 요렇게 여기 복륜으로 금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요 아이도 요렇게 15,000원에 오늘 보내드리겠습니다. 12번이고요. 12번 요 뽀글이 오, 금발현 아주 예뻤. 요 아이도 조금 특이하게 요렇게 금이 발현되네요. 약간 노란빛이 들게. 자, 여기 아래에도 마리아를 많이 많이 키우는 건요, 키우다 보면 정말 약간 변이로 상상치도 못한 예쁜 아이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또 변이종을 키우면 또 새로운 종자라 가격이 또 어마무시하게 올라가서 요 마리아금을 많이 한번 키워보시는 게 추천드립니다. 요 아이 조금 마리아금 치고는 금 색깔이 조금 특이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자, 요 아이는 20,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요 아이들 사이즈 3, 4cm, 요 4cm네요. 자, 여기도 보시면 요 아이는 4.5cm. 자, 요렇게 지금 요거는 따서 뿌리 내려서 심어도 되는 크기의 마리아금 자구입니다. 13번입니다. 13번 요렇게 쌍두로 두 개 붙어 있고요. 여기 3개, 4개 전체적으로 금은 이렇게 잘 들어온 요 뽀글이, 요 아이도 15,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뽀글이 특집입니다. 자, 14번이고요. 14번에는 1두, 2두, 3두, 4두로 이렇게 금이 아주 복륜으로 예쁘게 나오는 아이들. 자, 요 아이는 20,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보시면 요렇게 4.5cm, 요 아이는 3cm, 요렇게 3에서 4cm 되는 아이들의 뽀글이입니다. 자, 15번입니다. 15번 요 아이 1두, 2두, 3두 요렇게 금이 조금 강한 입장은 살짝 햇볕에 타기도 했는데요. 요렇게 요 복륜으로 예쁘게 금이 나오는 요 종자가 참 요 아이들은 금이 예쁜 아이들입니다. 요 아래에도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자, 15번이고요. 요 아이 사이즈 보시면 3cm입니다. 자, 요 아이들 15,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16번입니다. 16번 뽀글이. 요거는 철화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요건 살짝 무지로 가고 있네요. 여기도 철화로 요렇게 요 뽀글이 16번 요 아이 하나랑, 자, 요 아이 요거까지 요렇게 뽀글이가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해서 여기는 요렇게 2종으로 해서 15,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들은 뽀글이니까 요 분채 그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17번입니다. 작지만 금이 너무 발현이 예쁘게 잘 된 아이 요렇게 2두로 이렇게 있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1두, 2두, 3두, 4두로 요 아이 둘, 그리고 여기는 1두, 2두, 여기 커팅한 자국이 있네요. 요렇게 해서 여기는 이렇게 3종. 자, 3종으로 해서 15,000원에 요 뽀글이들 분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뽀글이들 한번 자라는 모습 보시고요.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마리아금 예쁜 뽀글이들 올려드렸습니다. 요거 초보 입문하시는 분들께 자, 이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뽀글이는 어떻게 크는지 보시고요. 그리고 커팅해서 뿌리가 어떻게 나는지 심어도 보시고 길러 보시라고 요렇게 보내드립니다.